시어머니가 직접 만들어준 봉황관, 정말 복 받으셨네요. 중국의 결혼식 복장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최근 중국 간수성 천수시의 한 시어머니가 1년 동안 정성스럽게 며느리에게 봉황관을 만들어준 것이 화제가 되었습니다. 며느리 백씨는 자기가 본의 아니게 시어머니에게 중국 전통 결혼 복장이 좋다고 얘기했는데 시어머니가 그 얘기를 듣고 인터넷에서 재료를 사고 많은 메이킹 영상들을 보면서 배우면서 이 봉황관을 만드는데 무려 1년 넘게 걸렸다고 합니다. 백씨는 무심코 꺼낸 말이 마음에 걸리는 줄 몰랐다며 죄송스러우면서도 감사한 마음이 크다고 했습니다. 봉황관은 명나라에서 기원한 것으로 황후가 책자를 받고 절을 하는데 아련하고 조회할 때 쓰는 장식품입니다. 명나라와 청나라 여성은 보통 중요한 자리에서 장식할 때 쓰는 채관도 봉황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혼례 때 많이 사용을 했고 영상 속 봉황관을 보니 정말 예쁘네요. 시어머니가 정성껏 만드셨나봐요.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 시어머니가 최고의 축복을 내려준 것 같습니다.